안녕하세요, 원재 피씨 출장소입니다. 아, 오늘의 리뷰는 아, 케이스인데요. 어, 다크플래시의 디케이 오일공 알페카라는 케이스입니다. 아, 요번에 이제 다크플래시에서 이제 또 저희한테 협찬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신형 케이스 한번 받아가지고 아, 리뷰를 할 겁니다. 어, 이게 처음에 <laughs> 이름이 전 알파카라고 알고 있었는데 어, 박스 보고 오니까 이제 알페카라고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여기 알페카라고 돼 있죠. 아니, 이게 처음 이 알파카인 줄, 동물 이름을 딴 이제 모델명이 있는 줄 알았었는데, 아, 알페카였습니다. 그리고 어, 요새 이제 신형 케이스 디케이 시리즈들이 자꾸 출시를 하고 있어요. 근데 또 보니까 케이스 디자인 앞면 게이밍 케이스에 막 걸맞는 디자인하고, 요새 이제 스윙 케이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 이제 보니까 모델은 이제 검정색으로만 지금 출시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 저희가 간단하게 이제 내부, 외부 이런 거 한번 살펴보면, 간단하게 살펴보고, 어, 저희가 이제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 시스템, 어, 부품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제품을 한번 하나 빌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디케이 오일공 알페카 한번 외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전면부 보시면은 되게 화려하거든요. 어, 일단 이제 특징이 좌측 사이드에 이제 이렇게 메쉬로 돼 있어 가지고 어, 공기 유입이 잘 되게끔 되어 있고, 어, 전면부도 이제 재질은 플라스틱인데 이렇게 이제 위에는 이제 마름모, 그리고 이제 사각형식으로 이렇게 타공을 시켜 놔 가지고 어, 안에 이제 메쉬로 또 돼 있어요. 그래서 공기 유입도 잘 되게끔 돼 있고, 또 알지비 팬들이 달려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표출 보이, 외부에서 보이게끔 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다크플래시 마크가 붙어 있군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실 때 되게 게이밍 컴퓨터 조립을 하시려고 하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어필이 되는, 어, 케이스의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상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상단은 이제 먼지 필터가 자석식으로 되어 있어서 먼지 끼게 되면 이제 빼서 청소하기 쉽게끔 되어 있고요. 이제 메쉬 형식이다 보니까 이제 안에 있는 컴퓨터 배-, 열기를 배출하든지 흡입할 때 아주 잘 돼, 잘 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버튼은 이제 전원 버튼은 달려 있고, 그리고 이제 전원 켜져 있는 이제 하드 엘이디, 상태 엘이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엘이디 버튼이 있는데, 이제 항상 그 다크 플래시들 보면은 이제 누를 때마다 이제 알지비 효과가 바뀌게 되고, 한 오 초 정도 꾹 누르게 되면은 이제 알지비 효과가 이제 해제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폰 잭하고 마이크 잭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삼 점 공 단자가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좌측은 이제 보면은 어, 여기서 다크플래시 케이스들이 이제 많이 채용하고 있는 이제 스윙 도어가, 강화유리 스윙 도어가 되어 있고요. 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손잡이가 이제 열고 편, 열기 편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업그레이드나 아니면 이제 부품 제거나 업그레이드 할 때 이제 열어서 바로바로 할 수 있게끔 편리하게 되어 있는 이제 스윙 도어고요. 일단 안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내부를 한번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뒤쪽에는 이제 백이십 밀리미터 알지비 팬 달려 있고요. 전면에는 이제 알지비 효과를 가진 팬 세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부를 보게 되면은 이제 아까 미-, 뭐, 먼지 필터가 보이죠? 근데 이제 공간을 보니까 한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팬 두 개 정도 장착이 가능할 것 같아 보이고요. 어, 길이는 이백팔십짜리 수냉 쿨러를 장착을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은 이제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팬 세 개가 달려있다 보니까 삼백육십짜리 이제 수냉 쿨러를 전면에 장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보니까 또 이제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팬 달 수 있게끔 두 개를 달 수 있게끔 이제 홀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쿨링에 좀 신경을 쓰시는 분들은 이제 추가로 팬을 사셔가지고 뭐 상단에는 두 개, 밑에는 또 팬 두 개 해서 총 네 개를 더 장착해서 쿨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뒷면은 이제 간단하게 제거를 하는 철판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예, 보니까 이제 에스에스디 이제 이 점 오 인치를 장착할 수 있는 게 여기 하나, 그리고 요 밑에도 하나, 그리고 여기도 하나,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이제 하드베이가 있는데 요 안에도 장착할 수 있고 요 상부에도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총 다섯 개를 장착을 할 수가 있고요. 일단 일반 삼 점 오 인치 하드를 장착할 때는 여기에다가 또 장착 하나 할 수 있고, 또 상부에도 하나 장착해서 총 일반 삼 점 오 인치 하드는 두 개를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되고, 여기 보니까 이제 진동 방지 패드도 달려 있네요. 이거 빼지 마시고 조립하실 때는 그대로 냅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외 내부 한번 살펴보았고요. 저희가 이제 오천육백 엑스 이제 부품을 이용을 해서, 어, 직접 한번 조립을 하고 작동 영상을 한번 같이 첨부해 보겠습니다.
You got me down on the ground like I see double vision. Aisles of mirrors and mirrors and baby, nothing's clearer. You got me running around like there's so much to do, but maybe that's too much for you. But maybe that's too much for you. But maybe that's too much for you.
예, DK510 알페카를 이용한 이제 라이젠 오천육백 시스템을 build를 해봤는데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제 화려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엘이디 버튼 이제 누를 때마다 이제 효과가 이렇게 바뀌는 게 보이실 거고요. 어, 오 초 동안 누르게 되면은 예, 알지비 효과를 끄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누르면 다시 켜지고요. 예, 이렇게 해서, 어, DK510 알페카 케이스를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았습니다.